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17kg 배낭과 제가 만난 검은 대륙의 꿈입니다. 제 1화로 시작을 해보면 제가 30일에서 50일 정도 배낭여행을 할 때 공항에서 배낭 무게를 재보면 16kg, 18kg, 17kg 배낭 무게가 나옵니다. 메고 다녔다는 몰랐는데 참 이럴 때는 어렸을 때 운동을 해놓은 게 좋은 <laughs> 효과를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사람마다 생각하는 배낭여행의 유형은 굉장히 다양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제가 생각하는 배낭여행, 그리고 그 배낭여행을 통해 만난 아프리카의 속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왜 하필 아프리카냐? 왜 하필 17kg 배낭을 메고 여자아이가 돌아다니려고 하냐는 질문이 가장 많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의문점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왜 하필 아프리카냐 물으신다면 제가 첫 번째로 아프리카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때가 있습니다. 대학교 초창기 때 아는 분이 자기는 군의관 파병을 의대에 처음 온 순간부터 아프리카로 꿈꿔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왜 아프리카일까? 가까운 나라도 많고 편안한 보건소도 많은데 왜 아프리카냐고 묻기 시작하면서 저도 아프리카에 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왜 사람들은 가난과 결핍, 상실이란 단어에 아프리카를 무조건 매칭시킬까? 분명히 우리나라에 가까운 나라에도 가난한 나라 말고 결핍의 매칭이 되는 나라는 많은데도 말이죠. 그 궁금증을 풀지 못하고 돈을 모아서 바로 아프리카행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왜 하필 캐리어가 아닌 배낭여행이었냐라고 물으신다면 배낭여행을 한다는 것은 단순한 배낭 그 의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17kg 배낭이지만 등에 배낭을 맸기 때문에 두 손이 자유롭고요. 그리고 그들의 진짜 삶 속으로 들어가려는 의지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말로는 사실 배낭여행이 거창해 보이지만 그 방법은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들이 이용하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그들의 현지의 문화 체험, 즉 물론 경치를 보고 여행하는 휴양의 의미도 있지만 그들의 문화를 직접 체험하기 위해 재래시장에 들어가서 현지인을 만나고 마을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노력을 하고요. 그리고 현지인들이 운영하는 숙박업소나 전통 음식을 먹도록 노력을 해보는 겁니다. 방법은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하죠. 그러면 제가 만난 아프리카에 대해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등에 가방을 맸기 때문에 두 손이 더 자유롭고 골목골목 마을을 더 돌아다닐 수 있는 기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의 터전에 다가가서 만난 소중한 인연들이 많은데요. 제가 그 중에서 아프리카의 꿈을 만나게 해준 3명의 젊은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3명은 한 명은 탄자니아에서 만난 니키라는 친구고요. 한 명은 이집트에서 만난 아담, 그리고 모로코에서 만난 가명을 쓰길 원해서 미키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니키라는 친구를 만난 건 제가 탄자니아에서 세렝게티 투어를 하다가 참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는데 너무 저는 가이드북을 있이 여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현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현지에 오래 산 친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사장에게 부탁을 해서 너가 제일 자신 있는 너의 현지 친구를 좀 소개시켜달라고 부탁을 했고요. 그래서 버스에 내리자마자 니키라는 친구를 만났습니다. 자신의 약혼녀와 함께 나왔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그 친구가 가이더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가이더가 소개를 시켜줬기 때문에 너무 열심히 저에게 탄자니아의 희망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고요. 그리고 너무 열심히 저와 함께 돌아다니면서 현지 정보를 줬었거든요. 그래서 잔지바르에 들어갔다 나오는 길에 다시 그 친구를 만났는데 갑자기 가볼 곳이 있다고 저한테 현지 여행객들은 가지 않는 곳이지만 이곳의 비전을 보여주고 싶다면서 데리고 간 곳이 다르에스살람 공항이었습니다. 그 공항은 타자라 열차가 워낙 유명하죠. 타자라 열차역에서 한 10분 정도 떨어진 거리였는데요. 아무도 여행객들은 거기를 거칠 생각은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미니버스를 타고 그쪽으로 갔습니다. 근데 정말 전 놀라웠던 게 보기에는 그냥 강변 터미널 정도 크기인데 이렇게 입출국하는 스케줄표를 보니 런던에 내로라하는 정말 메인 도시에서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정말 잦은 타임으로요. 그래서 그걸 보고 놀라웠고 정말 수많은 나라에서 온 중동권, 중국, 아시아 뭐 말할 거 없이 수많은 나라 사람들이 그곳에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 하는 말, 사실은 자기는 다큐 작가라고 하더라고요. 아프리카의 원주민을 찍는 다큐 작가인데 젊은 친구가 아프리카에 왔다고 하길래 자기 친구가 부탁을 했을 때 흔쾌히 받아들였고 자기는 탄자니아의 비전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사람들이 세렝게티만 생각하지만 탄자니아에도 분명히 비전이 있다고 말해주고 싶었다고 하면서 그 친구와 타자라 열차역에서 헤어졌습니다. 정말 탄자니아에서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제 첫 번째 인연이 니키였죠. 그리고 두 번째로 만난 친구는 이집트의 아담이라는 친구였어요. 워낙 이집트는 사기를 치는 상인들로 유명한 곳이죠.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이집트 도착하자마자 남아공 부부가 저에게 경고를 했던 게, 너는 이집트인들이 너를 보고 피부가 하얗다는 이유로 앞에서 웃으면서 잘 대해주겠지만 사실 그들이 뒤에서 너를 향해 무슨 욕을 할지는 나도 장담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무조건 믿지 말고 그 사람들 경계하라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조금 겁을 먹고 <laughs> 입세를 나섰는데, 물론 저도 아스완 나일강을 돌면서 수많은 사기를 당했습니다. 물론 안 당하려고 노력을 해도 워낙 여자에 대한 그런 경계심 없이 저에게 서슴서슴 다가와서 사기를 치려고 했고, 피하려고 피할 수가 없는 부분이 많았죠. 그런데 제가 마지막에 알렉산드리아 도착했을 때 거기가 이집트의 유럽권처럼 유명한 곳인데, 제가 뒤에 재래시장을 들어가 보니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한 모양이더라고요. 뒤에 재래시장은 정말 쓰레기더미 같은 부분이 많았고, 겉에 강가에 보이는 호화로운 호텔과 너무 격차가 나는 부분이었죠. 근데 제가 겁도 없이 재래시장을 걸어 다니고 있었고, 나중에 보니 주위에 저만 외국인이더라고요. 그러다가 이거는 아니다 싶어서 다른 부분으로 돌아갔는데 이미 제가 길을 벗어나서 현지인 마을 중심가로 와 있을 때였어요. 근데 갑자기 약간 얼굴이 하얀빛 유럽 느낌이 나는 이집트인이 다가오더니 저한테 도움이 필요하지 않느냐고 묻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사기꾼일까봐, 너가 나한테 사기를 칠 거면 난 너한테 줄 돈도 없고 지겨우니까 내 앞에 사라지라고 <laughs> 그렇게 말을 했었어요. 근데 진심을 담은 눈빛으로 그 친구가 하는 말이 한 번만 자기를 믿어보고 이집트의 다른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순간 진심이 느껴져서 그 친구를 믿고 따라갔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는 로마 유적이 이렇게 곳곳에 많아서 골목골목 볼 게 은근히 많아요. 근데 그게 지도를만 보고 찾기는 조금 어렵거든요. 그 친구를 따라 걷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인 즉슨 자기는 너가 자기보다 앞선 세대인 상인들에게 많은 실망을 하고 있는 걸 분명히 알고 있대요. 그리고 자기는 사실 관광학과를 전공하는 대학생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실망을 하는 배낭여행객들 때문에 이 소중한 알렉산드리아를 사람들이 단순히 차를 타고 투어 형식으로 찍고만 돌아간다고, 그게 너무나 아쉽고 가슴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너와 같이 그래도 믿고 이렇게 재래시장 돌아다녀주는 친구들에게 알렉산드리아에 희망이 있다는 걸 자기 스스로 보여주고 싶었대요. 그래서 자기는 지금 3개국어를 구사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내가 지금 구사하는 언어로 너에게 이집트의 희망을 보여주고 싶다. 그리고 내가 지금 전하는 이집트의 희망을 너가 한국에 돌아가서 인터넷으로 좀 전해줘라 라고 말하더라고요. 정말 저는 그게 이집트 여행의 거의 마지막 부분이었는데 이집트의 모든 선입견을 바꿔주는 한 명의 친구였어요. 그 이집트의 만남으로 인해서 아프리카의 꿈을 다시 한번 발견한 순간이었죠.
그리고 세 번째 만남 마지막 친구는 제가 모로코에 있을 때 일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모로코에서 내륙을 다 돌고 해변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 교통의 경유지인 티즈닛이라는 곳을 지나야만 했어요. 근데 그곳은 여행객들이 지나가는 곳이고 사실 여행객들이 모로코의 남부까지는 잘 내려가지 않거든요. 특히 아시아인들은 마라케시만 찍고 유럽으로 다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쪽으로 내려가다 보니 또 워낙 그쪽으로 내려갈수록 영어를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 거의 없었고 제가 길을 잃어도 현지 마을 분들은 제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부분이 대부분이었어요. 근데 이제 아래로 내려가다가 결국 제가 또 길을 잃었고 제가 찾는 곳이 마을 중심가에 있는 6인이 모여 타는 현지인들이 모여 타는 대형 택시가 있어요. 그 택시를 타려고 마을 중심가를 돌다 길을 잃었는데 한 명이 딱 눈치를 채고 영어로 저한테 말을 걸어오더라고요. 혹시 길을 잃었냐고. 또 겁을 먹고 아, 이게 대응을 해야 하나 하다가 제가 믿어보기로 하고 아, 길을 잃었는데 이 마을의 지리를 모르겠다. 지도에도 나와 있지 않은데 좀 알려달라라고 하고 만남을 가졌어요. 근데 젠틀한 이미지인 것 같아서 좀 진지하게 얘기를 하기 시작했는데 사실은 자기는 모로코인이지만 아버지가 미국인인 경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로코에 다시 돌아와 살고 있는데 워싱턴 주립대학을 나와서 국제학을 공부했고 그리고 현지에서 유명한 회사에서 근무까지 했는데 모로코로 다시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저는 약간 이해가 안 됐어요. 너가 뭐가 모자라서 모로코에 다시 돌아와서 너의 꿈을 젊은 날을 여기서 보내고 있느냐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사람들은 모로코라 하면 유명한 산맥과 그리고 아름다운 바닷가, 유럽과 가까운 접근성 이런 지리적인 요소만 생각하지만 자기는 모로코에 분명히 비전이 있다고 생각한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라고 했더니 식민지 문화라고 해서 사람들을 무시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불어를 구사할 수 있고 스페인어를 구사할 수 있고 동시에 우리는 자국의 문화를 담은 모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자가 많은 나라고 그 인재들을 아직 활용하지 못했다 뿐이지 이 수많은 자원과 어우러져서 분명히 비전이 있다. 나는 그 비전을 내 고향에서 이루고 싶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감동을 받고 그 친구와 폴라로이드 사진을 주고받고 페이스북으로 인사도 서로 인맥을 맺고 그리고 아주 좋은 인상을 남기고 헤어짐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세 명의 만남이 있었는데 저도 이 세 명의 친구들을 만나기 전에는 분명 아프리카는 풍부한 자원, 그리고 초원 이런 이미지가 전부였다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 세 명의 친구뿐 아니라 수많은 친구들을 만났는데 그 친구들로 인해서 아프리카의 꿈을 발견했고 그들의 미래가 분명히 그들의 열정만큼 뜨거울 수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요즘엔 이런 말 있잖아요. 사람이 미래다. 정말 그들의 능력과 열정이 아프리카의 미래인 것 같았거든요. 그들의 공통점을 꼽아보자면 우선 첫째, 자국을 너무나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선진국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서 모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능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능력을 활용한다면 분명히 오히려 외국에서 현지인을 파견하는 것보다 더 훌륭한 비전을 가질 수 있는 인재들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아프리카 자기네 대륙에 대한 열정이 있지만 냉정한 시선도 있었어요. 젊은이인 만큼 국제적인 시선을 가졌기 때문에 인식과 전통을 분명히 구분을 하는 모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적인 아프리카가 아니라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아프리카를 버려야 할 것과 그리고 앞으로 유지해야 할 것을 자기네들의 어떤 신념이 있었고 그리고 발전에 대한 모토가 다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발견한 꿈이 제가 만난 젊은이들의 꿈이 아프리카의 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그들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배울 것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아프리카 가기 전에는 물론 그들이 저보다 낫다 혹은 뭔가 배울 것이 있다고 하고 출발은 한 것은 아니지만 다양성을 인정하고 그들에게 다가갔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선입견을 버리고 배낭을 메고 직접 아프리카 대륙을 밟아보셨을 때 여러분도 그 검은 대륙의 꿈을 분명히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